아버지! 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버지 먼저 말씀드릴 게 있어서 왔는데 시간 괜찮으세요? 그 유기농 지원 사업단이라고 이제
응.
친환경 농업.
예, 그런 거 하시게 바꾸시면 이제 도와드리고 뭐 이런 거 하거든요.
응. 그럼 우리도 하지 뭐.
아버님 지금 약 치시고 이렇게 뭐 무농약 하시나요?
<laughs>
농사 지시는 걸?
농약 쳐봤자 조금 뭐 그럴 때 저거 저건 쳐야지. 저거 저 저 뭐야 그 아 고추도 다 별로지. 약은 한 번은 쳐야지. 무농약이 아주 해가지고 대 하나개도 못 먹어가지고. 그거 괜히 말 정부에서 그거 하는 거 말로만 떠드는 거야. 말로만. 자꾸 뿌렸으면 안 뿌리면은 이게 고추엔 고추 벌어지 먹지.
근데 그 무농약 할래도 그런 그 농약 성분 안 들어간 친환경 뭐 농약 같은 게 있잖아요. 약 같은 게.
약은 있지.
그럼 이제 좀 더 비싸서 그런 걸 안 쓰시는 거예요?
그럼 그거는 이거보단 비싸지.
그거 지원해 준다고 그래가지고.
아 지원사 보면은 하지 뭘.
네. 아, 그러면 하세요? <laughs> 네.
그럼 무농약으로 하신다 그러면 괜찮으세요? 앞으로. 근데 뭐 저 주기 점순내 있잖아요.
응.
그 집에는 이제 점점 무농약으로 바꿔갖고 유기농으로 하잖아요.
응.
무농약 하면 이제 급식 같은데 납품이 잘 되잖아요. 판로가 좋잖아요.
아버님은 여기서 고추 농사 만지세요?
고추도 심고 옥수수도 심고 뭐 감자도 심고 여러 가지 심지. 다 이게 그래도 얼만데 칠백 평인데 이 저 밑으로만 이 밑으로만 칠백 평인데.
에휴, 여러 가지 심으시네요. 그럼 무농약 정도만 그래도 조금 하셔도 한 삼백 평 정도만.
아 삼백 평 해야지.
딱 해서 그걸 무농약으로 하시면 지원이 여러 가지 많거든요. 비료도 뭐 자부담 얼마 없이 그런 것도 많이 해주고 뭐 또 음.
그리고 제가 로컬푸드 납품하는 거 제가 도와드리거든요. 인증받는 것도 제가 다 무료로 도와드리고. 그러면은 좀 값어치가 올라가잖아요, 농산물이.
아, 아이 그게 올라가는 거야 말이야. 얼마나 이게 판매가 돼 이제. 그거 삼백 평을 해가지고 그까지 뭐래.
다 하시면 좋지만 힘드실까 봐. <laughs>
힘들진 않아.
음.
그래서 그런 걸로 조금씩 바꾸시는 게 앞으로는 더 그런 걸 더 사람들이 더 선호하니까 많이 바꾸는 추세인 것 같아요. 춘천시에 몇 명 있다 그랬지? 유기농 하시는 분들이?
유기농은 아직 하나도 없고 무농약은 그래도 서른 농가 정도 돼요.
아, 무농약이 어딨어요? 무농약. 이거 거짓말이지,
<laughs>
이거
무슨 뭐 풀뿌리 뭐 뭐 섞어가지고 약 뿌리는 거, 그게 무농약이야. 근데 그렇게 해놓으면 어디서 나 신동면을 하나 개도 못 봤다. 다 거짓말이고.
아, 그 비료 그냥 액비처럼 뭐 이렇게 만들어 갖고 쓰시는 분들이요?
그렇지.
근데 비료까지 안, 비료까지 그거 쓰면은 저거 유노, 유기농이고.
무농약도 그 만들어야 된다고. 벌러지 안 먹는 농약을 만들어야 되는데
네.
네네.
그 농촌에서 그렇게 만들었을 텐데 그걸 어떻게 만들어?
지원이 돼요.
비료 지원을 해준대요. 근데 비료 지원이 꽤 돼요, 아버님.
그걸 해봐.
비료 지원, 퇴비 지원 다.
비료랑 퇴비
어.
사백 평을 해놓고 한쪽만 우선 해놓고 그게 잘 될 것 같으면 하고 안 되면 만원 거그는 거잖아.
네.
육백 평만 해놔, 육백 평만.
그쵸. <laughs>
육백 평으로 시작해 보실 마음 있으세요? 아, 육백 평으로 무농약으로 해보시고.
응. 아, 그걸 하든 뭐든 그지 이게 뭐, 아유, 안 해도 그만 해도 그만이야. 그까지 해서 그지 이게.
그건요?
저번에도 누가 왔었어. 시에서 와가지고 문, 저,
아, 그래요?
아, 하라고.
저거 하라는 거를 그까지 그걸 해가지고 얘미
무농약으로.
<laughs> 맞아요.
언제 그걸 예미 하고 있는데 집에서 약 사다 그냥 휘휘 뿌리고 말지 그리고 그리고 말았어.
맞아요. 힘들죠. 유기농은. 그래서 지원단을 뽑아가지고 지원을 앞으로 늘려갈 계획이래요.
어, 이 전국적으로 그, 어.
그래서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게 해가지고 실, 실물적으로 다 된다 그러는 날이면은
네.
건강에 좋고 그거 그거 건강 부담도 병원에 가는 사람이 덜하지 건강에 좋으니까.
네. 네, 그쵸.
그래서 그걸 하려는데 그거 이제 전국적으로 잠깐 퍼져나가는데 지금은 그렇게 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
네.
아니, 하던 사람도 있었어. 나도 그 집에도 가봤어. 가봤는데 그거를 해가지고 그대로 그 사람들이 하는 대로 똑같이 했는데도 아, 벌러지게 제쳐먹으니까 얘 그거 하는 사람 걷어치고선 확 치고선 얘 이제 그냥 한다고 그리고 했다고.
아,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내 그래 이거 안다고. 그전서부터 이게 지금 나온 게 아니라 봐서 시작한 지는 많이 퍼지지가 않았지 굉장히 오래 발됐어. 한, 한 육, 칠 년? 저거 적에 나와서 다 우로이 농법 여신남이 나올 적에 그
음.
네.
음.
무렵에 나왔다고.
음.
오래됐네요, 그럼. 벌러지를 안 먹게 할 수는 없어요, 무농약으로는. 벌거지 먹은 건 못 팔잖아요. 상품으로 못 나가죠.
아, 그 상품으로 누가 벌러 시내 가서 벌러지 먹어서 요만한 거만 하나 구멍만 뚫어주다 이거 안 먹어 그리고 확 집어서 여자들 제 그리고
로컬푸드에서 그런 건 납품이 안 되나?
안, 거의 안 하더라고.
홍시장 와서도 이런 아주 좋은 것도 좋은 거에서 좋은 걸 고르라고 말하는 세상인데
그, 그게
그 맞아요.
그게 벌러지가 이게 뭐 좀 먹으면 그게 원래 좀 무농약이거든.
문제네요.
예, 맞아.
근데 그걸 하나?
그게 더 좋은 건데.
그, 그게 진짜 몸에 건강에 좋은 건데.
무농약인데 상품 가치가 없으니까.
예, 맞아요.
그래. 사람도 찾고 판매도 안 되고.
음.
이거.
그러니까 안 하는 거야. 그냥 얘 그거 하다가 집안 털어먹겠다 그러고.
맞아요.
아버님 전기차 같은 거는 두 대나 있으세요? 보...
우리 집에 저거 오토바이가 여섯 대나 있어.
<laughs> 맞아. 좋던데요.
전기차에서 조용해. 소리가 안 나, 좋아.
저 보조금 받으신 거죠?
어, 전부 보조사업이잖아, 정의사업은.
그럼 자부담 저게 얼마예요?
사백팔십.
사백팔십이요?
응, 그리고 그 정부 보조가 사백 많이 나와. 사백육십 나오고.
어.
아, 거의 구백만 원짜리인데 반값에.
구백만 원이 넘어가. 응. 공해 때문에 이것도 이 무공해 시기로 그 전기차 하나 똑같아.
그런 거.
태양광 뭐 이런 식의 똑같아.
음.
태양광 보조 나오시는 시기로. 너도 태양광 해. 얼마나 얼마나 전기세 안 나오는지 몰라.
어, 그래요?
그것만 하면 너 집에 가게 밤새도록 불 켜놔도 전기세 얼마 안 나와. 왜 그걸 그 전기 그렇게 해? 전기 판매로 많이 집으면 너가 팔아먹어. 또 한전으로 한전에서 한전하고 따블로 해놓는 거야. 전기 그래서 전기 우리 얼마 안 나와. 아니 십만 원씩만 남아도 얼마인데 일 년에 백이십만 원 부어놓은 건데 하들 몇 개를 팔아야 이게 백이십만 원 버니.
일 년이면 그 돈이 얼마야? 그러니까요.
네? 생각을 해봐라. 끝까지 줘서 하들 몇 개 얼마 몇 분 남지도 않는 놈의 거를.
아, 비료는 줘도 돼. 무농약은 농약만 안 치면 돼.
농약?
어.
농약이라는 건 뭐 제, 제초제, 뭐 살충제 뭐 이런 것들?
그치, 그런 거지. 응.
그런 걸 안 쓰면 무농약이 되는 거예요.
음.
무농약은 되지. 근데 이제 토양 검증부터 싹 받아야 돼.
근데 그런 거나 좀 벌고.
그래서 그게 근데 그런 걸 이제 제가 해줄, 해드릴 수 있다는 거지, 전부 다.
구천, 구천,
아버님 안 힘드시게. <laughs>
구천, 구천치.
음.
요거 원창 고개. 고개에다가 유리집으로 십 미터를 들여가지고 지었어요.
어, 임시로.
화원, 저기, 저, 거기다 골프장에다 대기로
어.
음.
해가지고. 무농약 무공해로.
아,
골프장에서 대기로 했는데 골프장에 대다가 이것이 이게 무농약 무공해 집이 되긴 뭘 돼. 대다가 이놈의 가가지고 검정 토양을 딱 봤더니까 골프장에서 그냥 딱 잘라버린 거야. 그래서 그 물품 된 것도 못 받고 그래가지고 거기 우리도 거기 몇 번 견학을 갔었는데 검사하는 게 있대.
맞아.
무공해 이렇게 밉싸 갖다 딱 놓고서 뭐 딱 하면은 그 나온대.
음.
그 검사가 그런 게 있대요. 생전 안 되니까 얘 모르겠다. 얘 약을 쳐야겠다. 그리고 쳤다가 그게 딱 걸리니까
아, 조금 저 걸렸구나.
음.
당신 이거 저 무공해 하니까 우리한테 배상을 받아야 된다.
부러지게 생겼네요, 그죠?
물어주고 다닌다. 그 물어주 물어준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홀딱 망했다니까.
아유.
그래서 이거 뭐 무거워. 그거 힘든 과정이야 이거. 점점 또 뜨거워지니까 벌러지는 점점 많이 생기고 웬만해가지고는 하기가 힘든. 너도 농사 지어봤지만 그게 그게 쉬운 게 아니야 농사가 그게.
아, 그러게요. 그런 벌레들을 뭐 잡는 게 있나? 그래서 그런 쪽에서?
또 따져보면
아니, 친환경 살충제, 뭐, 친환경 뭐 그런 게 있냐고.
있는 것 같기는 해.
약을 뭐, 뭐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나무 무슨 나무를 해가지고 썩혀가지고 발효시켜가지고 약을 뿌리는 게 있대. 그런데 그거를 우리가 그런 법을 모르지.
음, 그런 거 있어, 맞아.
아, 만드는 거를요?
음,
어, 그걸 우리가 알아야지. 친환경 하는 사람들은 알 거야. 저기 저가 농약회사에다 이걸 만들어서 이걸 조금 비싸게 팔더라도
그쵸.
맞아.
팔아라 이렇게 해야 된다고.
쓰기 편하게.
그쵸. 예.
어제 농사 짓느라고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그걸.
음, 맞아.
문제 그걸 어디서 가서 구해다가 어떻게
<laughs> 맞아요.
음,
하고 어디 이미 그걸로 안 하고 말지 그걸 누가 해.
음,
그래. 그 이제 지금 뭐 편하게 살라 그러는 세상에.
맞아.
벌러지도 마찬가지 아니야. 이 약을 먹어서 죽는 놈이 있고 안 죽는 놈이 있고,
맞아.
그쵸.
어? 한두 마리야.
종류가 또 다 다르니까.
뭐 벌러지가 이미 몇 수천 가지인데 그거를 연구해서 전체가 해서 그거를 하면은 되는데 그런 공장도 쓰고 막 그래가지고 그걸 그냥 판매를 해버리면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못 하는 거야 여지까지.
맞아. 맞아.
더군다나 충만하는 게 균도 있잖아.
음, 음, 음,
뭐 탄저병 뭐 뭐 뿌리 썩은 병, 뭐병, 뭐병 해가지고 엄청 그게 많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이게 힘든 과정이야.
맞아요.
아주 굉장히 힘든 과정이야. 까다로운 과정.
맞아요.
차라리 무슨 뭐 기계 만드는 것보다는 더 힘든 거라고.
음. 아버님, 제가 이거 촬영했는데 아버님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영상 찍은 거?
아, 어려워.
지금?
그럼 내가 박사가라 그러지.
<laughs> 감사합니다.
박사가 될 줄 아냐.
나중에 제가 올리면은 아버님 제가 그거 영상 보내드릴게요.
응.
<laughs>
그래도 근데 그거 굉장히 힘든 과정이고. 아니 이제 그러니까 하던 대로 해봐. 근데.